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한중 슈퍼매치 대한민국의 주현우 선수 대 중국의 자오이페이 선수의 대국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오이페이 선수, 이 선수가 중국에서 한때 위즈잉 선수를 넘볼 정도로 아주 실력이 막강했던 그러한 여류기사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주현우 선수 입장에서는 자오이페이 선수하고의 대결에서 절대 우세를 먼저 갖고 가야 돼요. 이 선수가 아주 노련하게 바둑을 두어가기 때문에 주현우 선수 입장에서는 약간 조심해야 될 그러한 선수입니다. 자, 그렇다면 주현우 대 자오이페이 선수, 과연 어떠한 바둑 내용을 보여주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흑이 주현우 선수고요. 백이 자오이페이 선수인데요. 최근 주현우 선수 상당히 실리에 민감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렇다고 해서 자신의 주특기인 공격력을 잃어버리지 않고 있기 때문에 지금 주현우 선수가 뭔가 기풍의 변화가 있지 않느냐, 이러한 생각이 드는데요. 자, 일단 삼삼을 파고 들어갔고요. 그러자 자오이페이 선수가 빈기를 차지하니까 주현우 선수도 지금 빈기를 차지하는데 이색적으로 소목으로 두어왔어요. 자, 이곳으로 지금 걸쳐왔는데 사실 이러한 장면에서 이쪽부터 먼저 하나 이렇게 협공 들어가고, 백이 만약에 뭐 이런 식으로 두어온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는 이곳도 삼삼을 파서 또 한 번 이러한 작전을 펼 수 있는 주현우 선수의 입장인데요. 글쎄요, 주현우 선수 최근에 이러한 협공보다는 좀 더 바둑이 안정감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뭔가 좀 더 튼튼한 작전이 나오지 않을까, 이러한 생각입니다. 역시 갖다 붙여서 가장 튼튼한 견실한 작전을 피고 있는 주현우 선수예요. 자, 이거 붙여오니까 젖혀갔고요. 자, 일단 뻗어옵니다. 자, 그리고 여기까지 연결했을 때 여기서 또 하나의 또 주현우 선수의 선택의 기로입니다. 그 이유는 일단 이곳을 너무나도 하나 이렇게 갈라치고 싶거든요. 그러면 백이 이렇게 날일자로 두어 올 겁니다. 이때 흑도 이렇게 붙여가고요. 하나 젖혀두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한 다음에 자, 이렇게 흑도 전개하게 되면 백이 이렇게 젖혀가면서 응수를 물어올 게 분명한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으로 이렇게 갈라가면서 두는 바둑도 상당히 유력한 그러한 수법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아, 근데 주현우 선수가 침착하게 받아두네요. 최근에 주현우는 정말 돌다리도 두들겨 갈 정도로 상당히 지금 신중에 신중함을 기하고 있는 그러한 바둑을 보여주고 있어요. 어, 주현우 선수 상당히 놀라운 기풍의 변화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삼삼 들어갑니다. 자, 지금 이쪽으로 두어 갔고요. 자, 여길 두어 가면 지금 자오이페이 선수 입장에서도 주현우 선수가 대놓고 사기생을 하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쪽 부분 하나 이렇게 젖혀가서 이 단 정, 젖힘 정석을 이렇게 시도한 다음에 길을 하나 차지하는 것도 어찌 보면 균형을 맞춰가는 데 있어서는 전혀 나쁘지 않은 그러한 선택인데요. 자오이페이 선수, 어, 그냥 주현우 선수 보고 해볼 테면 해봐라. 지금 이렇게 두어도 난 충분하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 놓고선 또다시 걸쳐오고 있어요. 지금 여기서 주현우 선수 또다시 이제 이 협공작 정석을 둘 것 같지는 않아요. 왜냐면 이 포석상 지금 이쪽으로 오게 되면 백도 이런 식으로 두어 갈 게 뻔한데 이거는 흑 입장에서 약간 작전의 일관성이 좀 부족해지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 역시 갖다 붙여서 확실하게 실리작전으로 돌아서고 있는 주현우 선수예요. 어, 지금 이렇게 두어 갑니까, 주현우 선수? 자, 이거 이름표 가리면 절대 주현우 선수 바둑이라고 볼 수가 없을 정도로 정말 신, 실리에 민감한 바둑을 두어가고 있는데요. 자, 이 장면에서 참으로 재밌는 게 뭐냐면 백상변과 백하변이 너무나도 유사한 모양이 나왔어요. 비슷한 모양이 나왔기 때문에 일단 주현우 선수, 그렇죠. 이곳을 들어가면서 응수를 물어보는 것이 아주 재미난 방법입니다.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으로 붙여왔고요. 자, 이곳을 젖혀갔는데 지금 이쪽을 막으면 단수치고 이었을 때 이거 타고 넘어갔을 때 이거 삼삼 들어오는 맛이 없으니까 지금 여기 흑의 실리가 돋보인다라는 게 주현우 선수의 생각이에요. 물론 이렇게 풀렸다고 해서 뭐 자오이페이 선수 입장에서는 나쁜 건 아닌데 워낙 주현우 선수가 원하는 그림으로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뭔가 반발이 필요할 시기고요. 아, 지금 이곳으로 두었어요. 지금 흑은 두 가지 정도로 압축되는 수순이 떠오르는데요. 일단 여길 뻗는 수가 있습니다. 자, 이곳을 뻗게 되면 백도 여길 막고요. 흑이 지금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이곳을 뻗어놓고 이곳 단수 치고 이렇게 넘어가면 뭔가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그 모습과 비슷해 보이는데 문제가 뭐냐면요. 여기 교환이 돼 있기 때문에 백이 뭐 이런 식으로 달려들기만 하더라도 이곳이 깨지게 되어 있어요. 밑 빠진 독에 물 붓기, 바로 이러한 표현이 이곳에 딱 들어맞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곳을 미리 자오이페이 선수가 날카롭게 교환을 해뒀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선 이곳을 뻗, 뻗게 되면 백이 이렇게 두고 흑도 여기를 이렇게 지켜두고 백이 이렇게 단수를 치는 서로가 타협되는 분위기인데 물론 이렇게 둘 수도 있습니다, 주현우 선수. 하지만 분명 주현우 선수는 이곳을 깨고 싶은 마음이 좀 더 간절할 거기 때문에 그렇죠. 여길 참아두는 거예요. 그리고 상변을 깨겠다는 뜻인데 자, 일단은 젖혀 오겠죠. 한번 참아두는 게 정수고요. 자, 이렇게 호구로 칩니다. 그러면 단수 한방 치고 자, 이거 붙여오는데 예전에는 뭐 이런데 때려놓고 두는 것이 참으로 많이 쓰였는데 최근에 이곳을 때리기 전에 먼저 이곳 일선까지 두들겨 가면서 물어보는 수순이 최근에 발견된 수법이에요. 자, 이곳으로 둘 가능성이 아주 높은데요. 역시 주현우 선수 공부량이 상당히 많죠. 이곳으로 젖혀갑니다. 자, 그러자 이곳으로 이렇게 막아가고요. 일단 때려내고 연결을 하니까 이렇게 한 칸을 띄어서 이제 여기 흑돌은 어느 정도 안정이 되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장면이에요. 자, 그러자 이곳 하나 교환해두고 자, 눌러갑니다. 지금 왠지 이런 식으로 가서 뭔가 계속 압박하고 싶은데 이게 이렇게 나갔을 때 문제가 뭐냐면 이곳을 젖히면 이렇게 있고 이 호구 치는 자세가 워낙 좋기 때문에 지금 흑이 빠져나가는 데에는 전혀 지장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오이페이 선수 입장에선 기왕 빠져나갈 거라면 그냥 내가 두텁게 막아놓겠다, 이러한 작전을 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하나 살며시 젖혀가죠. 아주 날카로운 수순인데 이거 끊으면 단수 쳐버리고요. 그리고 이거 교환해버리면 이미 여기가 살아있습니다. 그리고서 뭐 이런 식으로 하나 지켜두게 되면 정말 백 입장에선 기분 나쁜 상황이죠. 자, 이거 아주 지금 상황이 좋지가 않기 때문에 지금은 그렇죠. 한 번 더 참아두는 것이 자오이페이 선수 입장에선 아주 현명한 판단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자 호구 쳐서 이제는 살아났어요. 그러자 이곳을 하나 젖혀갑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쪽으로 두었을 때 여길 갖다 붙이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이쪽을 잡는 건 연결해서 이거 넘어가봤자 별거 없지 않습니까? 흑 입장에선. 자, 그렇다고 지금 흑이 이렇게 반발하자니 지금 이쪽으로 단수 치는 것은 완전 조여놓고요. 자, 이렇게 되게 되면 이게 지금 넘어가기는 했는데 백의 세력이 너무나도 돋보이게 됩니다. 자, 이거 흑이 망했다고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지금 흑 입장에선 이곳 이렇게 두면 이렇게 잡아둬야 되는데 이거 단수당하고 이렇게 지켜두기만 하더라도 백이 워낙 잘 풀렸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오이페이 선수가 이곳을 딱 젖혀가면서 어떻게 둘 것이냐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주현우 선수 일단 자상기 쪽은 되도록이면 안 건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거 그냥 내비두는 게 가장 상책인데, 그럼 여기서 과연 주현우 선수가 손을 빼고 어디로 가야 될지 그것도 상당히 어렵습니다. 지금 형세는 아주 만만치 않은 그러한 형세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주현우 선수 뭔가 여기서 주현우다운 그런 멋진 기술이 하나 나와줬으면 좋겠는데요. 자, 주현우 선수 일단은 이 자리는 하나 두어 가는 수. 어, 좋아 보이네요. 일단 단수당하는 자체가 워낙 기분 나쁘고 때려내는 수도 또 기분이 살짝 나빴는데 이 교환으로 인해서 이곳은 확실히 뭔가 살아있다, 이러한 느낌이 확실히 들고요. 자, 그래놓고 끊어갑니다. 정말 주현우 대단합니다. 당장 축이 안 되니까 끊어갈 수 있다라는 뜻인데요. 자, 이곳으로 하나 응수타진 하고요. 받아줍니다. 자, 이곳으로 단수를 쳤어요. 뭔가 이렇게 나와보고 싶은데 지금 이쪽으로 나가고요. 결국엔 연결해야 되는데 이렇게 빠져나오게 되면 흑이 먼저 달리기에서 이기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기가 끊어지게 되면 여기 백돌이 이게 세력이 아니라 자칫 잘못했다간 그냥 껍데기로 전락할 수 있는 그러한 장면이에요. 이런데 워낙 들여다보는 수도 아프고요. 이게 지금 백이 워낙 지금 이곳이 끊어지는 순간 허약해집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으로 이렇게 한 칸 뛰는 수가 보통의 행마인데 이 수는 너무 빈약해 보이기 때문에 뭔가 자오이페이 선수도 강력하게 두어 가야 될 것 같은데요. 일단 단수를 치죠. 자, 빠져나갑니다. 주현우 선수. 이 돌은 이제 끝났다, 이러한 뜻으로 받아들여도 되는 겁니까 지금? 자, 일단 단수 치고 나가고요. 자, 여기서 한 번 더 나갑니다.
여길 끊고 싶은데 흑 입장에선 여길 나가는 순간 지금 이쪽을 두면 이런 부분이 지금 선수가 듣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이렇게 두면 이쪽으로 나갔을 때, 자, 여기를 막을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두어서 흑이 잡히죠. 그러면 흑도 지금 여기서 뭔가 이런 식으로 물러서야 된다라는 이야기인데 이것도 이렇게 물러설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물러서야 되는데, 자, 이렇게 젖혀놓기만 하더라도 이 돌이 지금 걸려들기 때문에, 자, 이거 끊어지고 흑이 지금 어떻게 바둑을 이끌어 나갈 수가 없죠. 곳곳이 다 죽게 생겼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일단 참아두네요. 주현우 선수도 자, 이곳을 끊어갈 수 없다라는 걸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어요. 자, 그러자 이거 붙여오는데요. 지금은 더욱더 끊을 수 없다 이거죠. 자, 이거 끊으면 여기 쏙 빠지는 순간 여길 두면 이렇게 두는 순간 이게 장문으로 그냥 절묘하게 잡혀버립니다. 그래서 일단 때려내요. 여길 연결해라 이 뜻입니다. 자, 일단 연결을 했는데 지금 주현우 선수가 여길 끊어갔던 판단이 너무 좋았어요. 지금 현재 주현우 선수가 두 집 반을 앞서 나가고 있는 그러한 장면입니다. 자, 그리고 씌워갑니다. 아직 백돌 못 살아있다 이러한 뜻인데요. 그러자 이곳을 입구자로 살며시 물어다, 물어보고 있는데요. 일단 연결을 하고요. 자, 이곳 한 칸 떼어서 이제 백도 어느 정도 살아있겠구나라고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자, 이곳을 막아왔고요. 자, 이곳 젖혀옵니다. 아, 지금 여기서 사실 이곳을 이렇게 나가서 두어 가고 싶은데 지금 이쪽으로 이렇게 끊는 수는 백이 여길 나와서 이렇게 끊어놓는 순간 지금 흑도 어딘가 이렇게 단수 치고 두어 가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여기서 이쪽으로 단수를 치고, 자, 이렇게 두면 물론 패도 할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패를 하더라도 이런 데가 다 패감이 듣기 때문에 지금 흑 입장에서는 이 패를 지게 된다면 두 동강 나버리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런 데도 자체 패감이 백이 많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흑이 부담스러워서 이렇게 두어갈 수가 없어요. 자, 이 수가 또 자오이페이 선수 상당히 좋은 수순이네요. 어려운 가운데서 자오이페이 선수가 좋은 수를 발견했고요. 그래서 주현우 선수도 참아둡니다. 최근 주현우 선수 끝까지 참아두면서 바둑을 두는 경우가 많은데, 아, 여기서도 참아둔 수가 정수였고요. 자, 연결을 해요. 자, 지금 그러면 일단은 지켜둡니다. 여기서 백도 여기를 손을 뺄 수 있느냐를 봐야 되는데, 일단 백이 뭐 이런 데를 하나 이렇게 붙여갔다고 가정을 하면 흑이 이곳을 두었을 때 백은 이곳으로 하나 쑥 밀어갔을 때 여기 선수니까 여기 받을 때 지금 결정적인 게 뭐냐면 여길 한 방 들어가는 수순이 절묘합니다. 자, 이쪽으로 두면 이렇게 막았을 때 일로 들어왔다가는 단수당해서 흑돌이 모두 잡히죠. 그러니까 흑도 지금은 이곳을 두어 가야 되는데 백이 이렇게 막아가기만 하더라도 지금 이쪽으로 들어와도, 자, 이거 찔러 오더라도 저 초면 막았을 때 이곳에 집이 이미 한 집이 생겨 있지 않습니까? 그럼 백이 살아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곳으로 일선으로 일에 이로 들어가는 맛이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는 손을 빼도 무방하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자오이페이 선수 같은데요. 야, 역시 자오이페이 선수도 손을 빼죠. 살아있다고 본 거예요. 자, 그렇지만 주현우 선수 지금 흐름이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자, 지금 이쪽을 붙여왔는데 주현우 선수도 막상 이쪽으로 나가자니 이거 젖히는 순간 이 돌이 잡혀서 곤란하고, 그렇다고 이쪽으로 젖히자니 지금 여길 한 방 이렇게 또 젖혀놓고, 자, 이곳으로 두면 이렇게 단수치고 이렇게 축으로 잡는 자리가 또 있죠. 그리고 여기 또 결론은 여기 또 둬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런 데를 하나 두게 되면 백의 모양도 그렇게 나쁘지는 않습니다. 물론 이렇게 두었다고 해서 주현우 선수가 또 나쁜 것은 아닌데, 뭔가 주현우 선수도 여길 건드려가는 건 조금 어디 둬야 될지 상당히 애매하거든요. 자, 이곳을 붙여왔어요. 자오이페이 선수 오늘 바둑 되게 잘 두고 있습니다. 자, 주현우 선수 지금 이쪽을 두어왔기 때문에 여기를 어떻게 둘 것인지 지금 한참 고민에 빠져 있는 것 같은데요. 야, 주현우 선수 그곳을 연결합니까? 자, 이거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기 두고 그냥 알기 쉽게 여기 들어가면 안 되는데요. 자, 일단은 이곳 하나 밀어오죠. 그 자리가 선수예요. 안 받을 수는 없습니다. 역시 그 자리를 치고 들어오는데요. 아, 지금은 이수가 너무, 그렇다 이렇게 연결하는 건 이거 흑돌이 당장 위험하니까 여기 둘 수밖에 없어요. 그럼 여기 두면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두어봤자 단수 치면 흑돌 다 잡히고요. 그렇다고 지금 이 와중에 여기 두는 것은, 자, 이렇게 살아두었을 때 이거 이미 살아있고요. 그리고 나중에 이런 데 일선으로 들어가는 맛도 있고요. 여기 급소 들어가는 수도 있어요. 자, 이런 데 하나 이렇게 들어가는 수순. 자, 이 수법도 있기 때문에 이거 지금 기분이 엄청 나쁩니다. 자, 이게 지금 살아있는지도 한번 봐야 되겠는데요. 아, 물론 이런 식으로 두어서 억지로 살 수는 있네요. 하지만 이것도 엄청 당했죠. 이거 바둑 이길 수가 없습니다. 괜히 이거 잡으러 갔다가 후수 잡으면 주현우 선수 여기서 바둑이 망가질 수도 있는 장면이에요. 자, 자오이페이 선수는 여기를 두고 지금 콧바람 빵빵 하고 있을 텐데요. 자, 지금 여기서 기분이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자오이페이 선수 여기 뭐 주현우가 갑자기 왜 이런 실수를 했느냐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 와, 주현우 지금 이 장면에서 한술 더 뜹니다. 자오이페이 선수 이건 자리 고, 자세를 고쳐 앉을 수밖에 없는 장면. 자, 뭔가 이거 이쪽 들어가니까 냄새가 나기 시작하지 않습니까? 향 냄새가 모락모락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자, 지금 이걸 여기를 연결했다. 그럼 이쪽을 하나 찔러 들어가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를 하나 찔러 두고 지금 여기를 막으면 상황이 달라졌어요. 자, 이쪽을 두고 여기 막아가게 되면, 자, 이렇게 넘어가는 순간 보시다시피 젖히고 먹여치기라면 백돌이 다 잡힙니다. 이거 주현우가 뭔가 본 것 같긴 한데, 야, 주현우 선수 이곳을 두었어요. 자, 그럼 백이 이곳을 막으면 일단 지금 이쪽으로 하나 찔러 가볼까요? 그리고 여기를 딱 막으면 지금 여기서 문제가 뭐냐면, 아, 이쪽으로 두는 게 아니야. 지금은 이쪽으로 두면 이거는 여러분 보시다시피 백이 살아가지 않습니까? 자, 지금은 이곳이 아니라 이곳으로 두고, 자, 이렇게 두면 여긴 집은 없습니다. 근데 여길 막아가는 수가 절묘한 것 같아요. 자, 여러분 이게 환상적인 게 이쪽으로 두면 단수 쳐서 이거 오히려 백이 다 잡히죠. 그러니까 백은 지금 여길 두어 가야 된다는 이야기인데 여기 하나 찔러두고 이렇게 두게 되면 일단 이곳은 먹여치기로 집이 안 나오고요. 자, 이렇게 두면 이곳에 흑이 살아있기 때문에 백이 다 잡힌다는 이야기예요. 야, 이거 주현우 지금 해냈습니까? 자, 근데 이게 자세히 보다 보니까 이쪽으로 막고, 문제가 뭐냐면 이런 식으로 두어 갔을 때, 자, 이쪽 두고 여길 두면 백도 이런 데를 두는 것이 아니라요. 넘어가는 것도 아니라 요렇게 받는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이 수가 있어요. 지금 백이 이 수가 있네요. 하나 찔러 놓으면 단수, 지금 이곳을 단수 치기가 어렵죠. 지금 이쪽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이렇게 두는 순간 살아있지 않습니까? 이거는 오히려 주현우 선수가 뭔가 잘못된 느낌이 드는데요. 자, 이수. 그렇지만 지금 자오이페이 선수가 너무 못 두고 있어요. 여기서 지금 비관하고 있나요? 지금 주현우 선수가 이곳을 딱 두고 나니까, 오, 여러분 충격적입니다. 이게 진짠가요? 이럴 수가 있습니까? 지금 자오이페이 선수가요, 충격적인 시간패를 당했습니다. 자, 여기서 자오이페이 선수 결국에는 제대로 된 응수를 찾지 못하고 시간패를 당했는데요. 여러분, 시간패는요, 바둑에서의 시간패는 정식 그 바둑 규정에 나와 있기를 어떻게 나와 있냐면 반칙패라고 합니다. 자기가 쓴 시간 내에 바둑을 두질 못했기 때문에 이건 반칙을 했다고 해서 반칙패로 규정되어 있거든요. 자, 여러분, 자오이페이 선수가 충격적인 반칙패를 했습니다. 주현우 선수, 어, 정말 놀라운데요. 물론 이곳으로 들어간 수법은 백이 사실 제대로만 두었다면 이쪽으로 두고 이렇게 입구자 이곳 여기를 하나 받아주면요, 이런 식으로 지금 이곳을 두고 여길 두었을 때 요렇게 받는 수를 봤다면, 여길 두는 수를 봤다면 주현우 선수가 오히려 바둑이 조금은 나쁠 수가 있었는데, 하지만 이게 사실 잘 보이는 수법은 아니에요. 지금 이쪽으로 두고 하나 찔러 두고, 자, 요렇게 두고 여기 막아갔을 때 이 수가 지금 여기 와서는 보이지만 여기서는 보기가 조금 어렵죠. 지금 이쪽으로 두고 이곳으로 막는 수가 이게 조금 보기가 어렵기 때문에 주현우 선수가 어찌 보면 자오이페이 선수가 워낙 모양을 깔끔하게 정리를 잘하니까 이 수읽기 면에서도 약간 이러한 부분도 잘할 수 있나 한번 테스트를 날려본 것 같은데, 이 테스트에 자오이페이 선수가 걸려들었어요. 충격적인 반칙패를 선언당했습니다. 아, 자오이페이 선수 입장에서는 조금 억울한 면도 있어요. 하지만 시간패라는 것은 바둑기사로선 어쩔 수 없는 운명과도 같은 시간을 지켜야죠. 이거 시간을 어겼기 때문에 주현우 선수 정말 극적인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자, 이번 한중 슈퍼매치 대한민국의 주현우 선수가요, 자오이페이 선수에게 반칙승을 거두었다는 소식을 전달해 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